뭐야, 뭔가 엄청 많이 <laughs> 봐주셨네.
The sun goes up, I'm sorry, forgot a name.
와우, 폴블랑코 노래를 했다고?
I don't do love,
잠깐만. 뭐야?
엄마?
The sun goes up, I'm sorry, forgot a name. I don't do love, 여전히 get away.
씨, 네, 와우, 와우,
Like living like this, living like this, I've been living like this.
예! 갱갱!
Champagne soda, 네가 준 card away.
와.
The fuck is this girl tapping on my back? Are you thinking about me?
야, 일단 춤출 수 있음 진짜.
Thinking about me?
말 존나 잘한다.
난 때문에 끝내는 발병 못해. 아무거나 갖다 네 빈자리를 채.
와, 그루브 좆된다.
우려하지만 말처럼 심심해.
<laughs> 아, 부끄러워!
Every night, every night, I don't you let's get by.
아, 이게 뭐야?
The children from the bar. Oh, I could be walk. 오늘도 moving slow. 내 옆에 쌓이는 많은 것들이면 충분해. 난 며칠 그날이 안 들어가면 돼. It ain't nothing. Oh yeah. Stay. 방금 내가 말한 실수 so away. 네가 저질렀던 실수를 전부 머리에서 치고 담배 불이 다 돌아올래.
와.
Baby girl, I'm sorry. 사람 말은 아직 잘 믿지 못하지.
와, 한결님 이런 스타일 노래 만약에 저 피처링으로 불러주시면 저 돈 안 받고 하겠습니다.
떼어지는 my 난 어차피 되고 말은 nothing.
어?
내 삶이 시시해 눈앞에 baby
아, 사장님, 근데 또 마침 저희 사장님 주장르가
와.
It's for you.
힙합이거든요.
아침에는 뜨면 가끔 여주다 보면 난 눈 내 맘에 멈추.
아시죠, 여러분?
사실 너가 없어서 내가 꿈꿔왔던 거 전부 의미가 없어진 건 아니.
나 진짜 근들갑더러. 나 진짜 근들근들해.
Oh yeah, stay. 방금 내가 말한 실수 so away. 네가 저질렀던 실수를 전부 머릿속 치고 담배 불이 다 돌아올래.
아니, 제가 들은 버추얼 음색 top 5 안에 드는데요?
Hey, you stay. 방금 내가 말한 실수 so away. 네가 저질렀던 실수를 전부 머릿속 치고 담배 불이 다 돌아올래.
아, 부끄러워. 부끄 덩덩이.
내가 아닌 저 사람과 내 삶을 만들어가지 마.
와.
내가 아닌 저 사람과 제 삶을
갱갱. <laughs>
와, 씨.
만들어가지 마. 내가 아닌 저 사람과 제 삶을 만들어가지 마.
일로 와! 이!
내가 아닌 저 사람과 제 삶을 만들어가지 마.
부끄 단단히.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했네요.
<laughs>
아, 존나 좋은데? 존나 잘한다, 진짜.
서머 진짜 너무 좋은데 에렐르렐르레가 머리에서 안 사라진다 시.
응?
나 바로 사라졌는데? 야, 한결님 노래한 거 더 없냐? 더 듣고 싶은데? 존나 좋은데?
아, 진짜 북구 던던인데 너무. 어떡하지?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북구 던던이 던던 던던 북구인데요. 젠장.
<laughs> 이거 누구 <laughs> 말투냐고요? 이거 마다움님 다운무 말투인데? 저희 다운무 말투한테 지금 짜친다고 한 거예요. 다운무가 좋아하는 말투인데. 북구 던던이. 허거 던던이. 메데온 말투인데.
어, 사이렌. 어.
<clears throat> 나 54분이네. 이거 보고 그거 우리 정원이 햄 보러 가야겠는데? 이거 전주 계기로.
텅빈 길거리엔 도망치다 흘린 칼자루와 비가 오네.
와. <laughs>
우리가 들을 땐 맘을
와, 뭐야.
<laughs>
그냥 힘쓴 형이 잘 넘어져서 그땐 그래 우린 살아났어.
다른 노랜데?
이제 어딜 가든 다 비어 수없이 맛본 치유 그때부터 붙은 쌍욕 절대 할 수 없었지. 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기도
와.
어떻게 느끼겠어 피가 묽게 물지 않으려 해도 없어서 엄마랑 잤어.
피곤 해노.
매일 밤마다 하는 소리가 들려. 난 대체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그냥 계속해서 자는 척. 베이비 그 치킨을 시켰어. 엄마는 우리를 속였어.
핑맨님이랑 너블님이 같은 그거잖아.
고작 15,000원 때문에 엄마 내가 돈 어떻게든 벌어올게.
늪지대시잖아요.
이제 나 몰래 눈물 흘리지 않아도 돼. 내 몸 하나 불살라서라도 꺼내줄게.
나도 늪지대 키즈였는데.
그 모습 다시 실눈 뜨고 볼 순 없게. 울려대서 사이렌 텅 빈 길거리엔 도망치다 흘린 칼자루와 피가 묻어네.
내가 들은 사이렌 커버 중에 1등이야.
우리 그들이 땐 말라졌지만 그냥 힘쓴 형이 제일 넘어져서 그땐 그래 우린 살아났어.
북구 던던이! 북구북구 던던 던던이!
이제 어딜 가든 다 비어 수없이 맛본 치유 때부터 붙은 절대 할 수 없었지.
와, 진짜 미쳤다.
신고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어떻게 느끼겠어 붉게 물지 않으려 해도 여기서 더 있다 깜깜방이 남아 정신형이 친구 책가방 안
와,
<clears throat> 이건 좀 넣은 거죠.
우린 내가 짝사랑하던 그 여자 연락에서 지금은 봐라.
이런 힙합 노래 같은 거 할 때는 무조건 넣고 하긴 해요. 썸머로 같은 거.
새끼야 that's real life. 김치 냄새 때문에 돌려대길래 도시락통을 닫아 that's real life. 그런 날 보고 점심을 나눠준 꼬마가 있었어 that's real life. 어느 날 관 속에 그 친구 얼굴을 만지게 됐어 that's 울려대서 사이렌 텅 빈 길거리엔 도망치다 흘린 칼자루와 피가 흥건해. 우리 그들이 땐 맘을 낮췄지만 그냥 힘쓴 형이 제일 넘어져서 그땐 그래 우린 살아났어. 이제 어딜 가든 다 비어 수없이 맛본 치유 때부터 붙은 쌍욕 절대 할 수 없었지.
북구 던던이!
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laughs>
어떻게 느끼겠어 피가 묽게 물지 않으려 해도.
우아우.
우와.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뭐 하는 거야!
아, 존나 좋은데?
<laughs> 아, 오늘 좀 힙합 재밌는데? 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세요. 한결 어린이? <clears throat> 염병 떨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어우, 존나 힙한데?
끝까지. 끝까지 가만히 계세요. 그치 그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약간 싱잉랩이 좀 땡기네요.
아니야, 하지 마!
와.
다행이다.
야, 급이 다른데? 야, 급이 다른데? 뭐 하던 사람이야, 원래? 약간 공개된 거 없죠? 원래 뭐 하던 사람인지. 뭐지? 공대생이라고? 공대생이라고?
TMI 나온다. 다행히 고대생은 없네요.
왜? 그냥 원래 가수였던 거 아니야? 뭐 지린다. 아니, 좆되는데 느낌이 그러니까 느낌이 좆되는데 그냥? 아니, 그 힙합은 그 존나 재능의 영역인 게 저 느낌이 좆되는 게 끝이거든 그냥. 와, 존나 좋은데?
느낌 던던이.
저거는 노래를 아무리 잘 부르고 연습 잘해도 저런 느낌을 낼 수가 없어.
느낌이 던던이.
저거는 좀 지리는 거야.
아유, 감사해라. 고맙습니다. 아니, 엄청 엄청 많이 들어주셨네.
사이렌. 그러니까 느낌이 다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라.
例えば君の顔
<gasps> 잠깐만요. 아, 잠깐만. 나 한결님한테 별로 그렇게 나 그냥 음악만 좋아하고 싶은데 왜 이 노래를 부르셨지? 아, 제 최애 노래를 또 이걸,
반응 맛집인데요?
그냥, 제가 애매가 발작 버튼이거든요.
애매 좋아하시는구나.
네. 애매가 발작 버튼이에요. 아, 오케이. 핑맨아, 애매가 아니야. 다른 사람이야. 오케이?
<laughs>
例えば君の顔に昔よりシワが増えてもそれでもいいんだ。
이건 그거다.
僕が来た思うよう
그거다. 유튜브 그거.
와.
にいけなくなっても心の歌は君で溢れているよ。高い声も出せずに思う通り歌えない。それでもね好きだから一緒に歌ってくれるかな。割れんばかりの握手も響き渡る歓声もいらない。君だけ分かってよ分かってよ。
Darling 夢が叶ったのお似合いの言葉が見つからないよ。
음색이 진짜 좋다.
Darling 夢が叶ったの愛してる。
와, 그리고 가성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たった一度のたった一人の生まれてきた幸せ味わってるんだよ。今日がメインディッシュで終わりの日には甘酸っぱいデザートを食べるの。山も谷も全部君と押せて気が利くような言葉はいらな い。
그러니까 성대 튠 걸리고 믹싱 걸려 있는 것 같아.
素晴らしい特別もいらない。
<laughs>
ただずっとずっとそばに置いてきてよ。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僕の思いは年を取ると増えてくばっかだ。
그 표정 없나? 부끄러운 표정.
好きだよ。わかってよわかってよ。ねえ darling 夢が叶ったのお似合いの言葉が見つからないよ。 Darling 夢が叶ったの愛が溢れてゆく。君が僕を忘れてしまってもちょっと辛いけどそれでもいいから僕より先にどこか遠くに旅立つことは絶対許さないから。生まれ変わったとしても出会い方が最悪でもまだ僕は君に恋するんだよ。僕の心は君にいつも片思い好きだよ。わかってよわかってよわかってよ。 Darling 夢が叶ったのお似合いの言葉が見つからないよ。 Darling 夢が叶ったのねえ darling 愛してる。
와, 개 좋은데? 와, 너무 좋은데? 내가 애매 짝사랑을 듣고, 애매 짝사랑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애매 짝사랑을 듣고 그 느낌이 안 사라진 상태로 스리슬쩍 가사를 써서 부른 게 있거든.
무심결에 보낸 말이 다시 돌아올 때 그때를 기다렸지. 너는 이런 내가 어때? 난 말하기에는 아직 조금 이른 것만 같아.
뭐야?
네 속도에 맞게 내가 천천히 따라갈게. 두 사람의 낮은 검고 새벽은 꽤나 밝아. 그간에 오고 가는 대화 속에 답을 찾아 항해하는 길이 여행 또는 모험인 것 같아.
핑맨님 노래예요?
그 길에 어떤
여기까지만.
와, 뭐야.
아, 좋다. 한결님 음색 너무 좋네.
아니, 핑맨님 랩하는 거는 원래 알고 있었는데. 저 늪지대키즈. 나 진짜 자꾸 핑맨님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저 진짜 근들근들근들 거릴 수밖에 없어요. 진짜로. 진짜로다가.
반응이 좋으셔서 안 가져올 수가 없었어.
젠장.